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 일 이재명 대통령은 국무회의를 마치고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청와대 영빈관으로 향했습니다. 참석자는 민주당 원외지역위원장 구십여 명, 대통령은 이들이 뿌리와 줄기 역할을 톡톡히 한다고 평가했습니다. 대통령은 지역 곳곳을 누비며 고생한 위원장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스스로 성남 분당갑 원외위원장 출신이라 밝히며 현장 고충을 누구보다 잘 안다고 말했습니다. 강릉 가뭄 문제에 대해선 중앙 차원의 지원 대책을 준비 중이라며 시민 위로를 당부했습니다. 만찬에서는 검찰 개혁이나 당 조직 개편 등 민감한 안건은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박경미 대변인은 브리핑을 통해 대통령의 감사 메시지와 현장 의지를 전했습니다. 만찬은 오전 팔 시 십 분에 마무리됐고 위원장들은 서로의 활동 사례를 나누며 연대를 다졌습니다. 향후 대통령실은 현장 소통을 강화하고 지역 정당 역할 확대를 위한 후속 조치를 검토할 계획입니다.